바게트 샤워로 시작하는 아침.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죠? 제가 이틀 만에 성공했던 미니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이 바게트로 샌드위치를 만들 건데요. 이 삶에 부작용이 하나 있다면 자꾸 집에서 해먹으면 얼만데 라는 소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제 빵이 엄청 맛있다 이런 것 때문은 아니고 이 가격에 이 퀄리티의 버터와 맛있는 햄들과 루꼴라를 가득 얹어서 먹기는 힘들잖아요. 남은 이 소중한 바게트 두 개는 나눔에 갑니다. 더 주고 싶어도 이게 다예요. 오늘은 교회에 가는 날이라서 반쪽은 빵을 좋아하는 막내 동생을 주고 반쪽은 성가대 지휘자님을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큰 바게트는 아빠를 드릴 거예요. 아빠가 저번에 바게트 샌드위치도 한번 드셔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큰 바게트로 드립니다. 후일담으로 아빠가 큰아빠랑 같이 드셨는데 큰아빠가 오셔서 큰아빠 스타일이라고 너무 맛있다고 해주셔서 네, 바게트 공장 돌릴 이유가 생겼습니다. 잠봉베르를 처음 드셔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걸 한 번도 드셔본 적 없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조금 놀란 면도 있었고 그래서 맛있는 걸 더 많이 드려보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아니 집에서 왜 케이크 상자가 나오냐면요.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엄마 아빠랑 얘기를 하다가 당근 케이크 얘기가 나왔는데 아니 당근 케이크가 뭔지 모르시더라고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요. 그래서 당근 케이크를 만들어 봅니다. 당근 케이크는 레시피가 막 엄청 어렵지는 않아서 어렵지 않게 그래도 좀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부모님께 여쭤보세요. 여러분이 맛있게 먹었던 것들 중에 아직 안 먹어본 것들도 있으실 거예요. 집안 가득히 시나몬 향이 퍼집니다.
자, 이 빵은 당근 케이크가 되었습니다.
네, 여세요.
구십육 년생만 아는 빠라바라빠라 빠라빠라빠.
근데 사실 모양은 내가 원하는 만큼은 안 나왔어. 왜냐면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빵칼 없어도 그냥 칼 줘.
오, 오, 귀엽네.
어, 그냥 칼 줘.
자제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 제가 한 입 먹고 자제할 능력.
얘 진짜 맛있 맛있어? 어때?
음.
그치, 맛있지?
음, 음. 근데
그건 안 드셔도 돼요.
아니, 뭐 있자면 롤이지.
시나몬이랑 요 호두 맛이랑 요렇게 고소하게 먹는 거야.
잘 만들었네.
음.
친구들한테 보여줘.
제가 이번에 만든 건 모카 마들렌인데요. 사실 모카 마들렌은 보통 반죽에 커피가 들어가는데 이 마들렌 레시피는 초코 베이스로 일단 마들렌을 만들고 커피 글레이즈를 밖에 바르더라고요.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비주얼도 너무 괜찮아서 이번에 새롭게 시도를 해봤는데요. 정말 넘사벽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겉만 보면 너무 커피가 강하지 않을까? 쓰지는 않을까 조금 걱정을 했는데 아시죠? 이런 구운 과자는 하루를 숙성하고 먹어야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결과는 아침에 보도록 할게요. 누가 알면 대회 나가는 줄 아는데요. 네, 일어나자마자 마들렌을 시식합니다. 정성을 많이 들인 만큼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옛날에 그런 말 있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네, 이건 아주 맛있는 초코 마들렌이었습니다. 사실 안에 이렇게 초코가루를 많이 넣었는데 겉에 커피 글레이즈를 한다고 해서 커피 향이 날까 했는데 네, 이건 조금 무리였어요. 영상에서는 분명히 커피 향이 진짜 강하다고 했는데 이게 아침이라서 그런 건지 저는 그냥 초코 맛이 나던데요.
맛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또 맛있게 먹었고요. 그런데 아침부터 마들렌 세 개를 부시니까 이런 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얼그레이 마들렌을 또 가득 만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도 이런 케이스 쓰시나요? 아니 도대체 이런 케이스를 어디서 사고 또 주기적으로 바꾸는지 전 너무 신기해요. 어쨌든 이것도 세 번째 만에 완성된 얼그레이인데요. 의외로 얼그레이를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당연히 부모님은 얼그레이보다 이런 류, 예를 들어 쑥인절미 마들렌을 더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요. 보기만 해도 쑥향이 폴폴 나지 않나요? 잘 구워진 이 마들렌에 킥이 있습니다. 이렇게 콩고물을 가득 묻혀줄 거예요. 그런데 이건 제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왜 이렇게 쑥, 흑임자, 인절미 이런 맛들이 맛있을까요? 부모님은 얼그레이를 좋아하고 저는 쑥을 좋아하고 엄마 아빠는 무조건 쑥, 팥을 좋아할 거라는 것도 일종의 편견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엄마에게 주문받은 빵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여러분, 여러분도 얼그레이 좋아하시나요? 저도 얼그레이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요. 하루 정도 숙성 후에 먹어야 맛있어서 간신히 꾹 참고 기다렸어요.
이거는 지금 하루 숙성한 거거든요. 하루 동안 놔뒀는데 엄청 촉촉해요. 파운드 케이크 겉에다 시럽을 발라가지고 하루 동안 더 촉촉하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딱 봐도 엄청 촉촉해요. 진짜. 나머지 것도 까볼게요. 음, 어, 딱 만질 때부터 엄청 촉촉해요. 음, 진짜 대박이다. 엄청 잘 나왔죠? 예전에 비하면 엄청 잘 만든 것 같아요. 날이 너무 흐려가지고 조명을 해서 보면은 막 얼그레이 향이 진짜 여기도 엄청 나거든요. 엄청 촉촉해요. 이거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다.
자, 한번 잘라볼게요. 여러분, 이게 파운드를 자를 때부터 느낌이 딱 오거든요. 이건 분명히 맛있다 같은 느낌이에요. 이 얼그레이 파운드가 딱 그랬는데요. 달달한 거 먹으면 힐링된다는 말 막 공감하지는 못했는데 이날 파운드 케이크 먹고 저 완전히 디저트로 힐링하는 게 이런 거구나를 느꼈어요. 엄마 주려고 만든 케이크에 제가 힐링을 받았습니다.
너무 맛있다. 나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그리고 막내 동생에게 주문을 받아서 촉촉한 레몬 파운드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엄마도 또 받고 싶다고 하셔서 엄마 주문용 레몬 파운드를 만듭니다. 엄마한테 제가 지금까지 만든 빵 중에서 뭐가 가장 맛있었다고 물어보니까 레몬 파운드, 레몬 마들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더 작정하고 완전히 야심차게 넣어서 만들었고요. 이번에 레몬 파운드는 정말 역작이 탄생한 날이었습니다. 비주얼도 비주얼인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행복한 연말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생크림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몬드 파운드, 생크림 파운드 두 개 다 만들 거거든요. 이게 제 베이킹 노트인데 여기에 아, 이렇게 공부한 것들이 있어요. 여튼 어쨌든 오늘은 생크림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여기 옆에다가 놓고 전 초보니까 보면서 할게요. 일단 이 버터를 풀어줘야 됩니다.
제가 진짜 매일같이 빵을 구워서 거의 나르다시피 하니까 동생들도 당연히 좋아하고 부모님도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상황인데요. 살다 보면 먹던 것만 먹게 되고 특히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런 디저트류를 드실 일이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제 선에서 맛있어 보이는 것들을 최대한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제가 아일랜드에서 빅토리아 케이크, 티케이크, 머핀, 파운드 등 이런 파운드 종류들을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이게 또 정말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런 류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반죽이 거의 다 완성되었습니다. 짤 때부터 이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 반죽도 얼른 만들어 줄게요. 파운드 케이크는 이 계란만 잘 풀어주면 성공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 파운드가 오븐에서 구워지는 동안 이 반죽도 얼른 완성을 해야 돼서 마음이 조금 급한데요. 여기도 생크림을 넣어서 무조건 촉촉할 겁니다. 남은 반죽들은 머핀컵에 담아줬어요. 가운데를 찔러서 묻어나오는 반죽이 없으면 다 익은 겁니다. 다음 반죽도 빨리 넣어주고요. 생크림 파운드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기껏 반죽을 잘 해놓고 유산지를 우글거리게 막 우겨 넣어가지고 아, 모양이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역시 제과제빵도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요런 데가 유산지 따라서 이렇게 우글거리게 접혔어요. 그래도 일단 합격입니다. 아몬드 머핀, 아니 아몬드 파운드도 잘 익어가고 있고요. 파운드보다 이 작은 머핀이 먼저 익어서 먼저 꺼내줄게요. 이렇게 정신 판 사이에 아몬드 케이크가 약간 탔더라고요. 아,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좀 심하게 타보였던 거는 종이입니다. 종이. 집안에 버터랑 꼬순내가 가득한 게 우리가 가정집인지 빵집인지 모르겠는데, 네, 맞아요. 저희 집 빵집입니다. 꾹 참고 다음 날입니다. 모양부터가 조금 다르죠? 얼마나 벨벳 같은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진짜 빽빽하고 촘촘한데 또 부드러워요. 이 촉촉하고 부드러움을 어떻게 전달할 수가 없어서 제가 이 자르는 영상으로 이 벨벳 같은 질감을 전달합니다. 자, 아몬드 파운드도 가볼게요. 제가 계속 이런 말해서 너무 민망하긴 한데 아, 이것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냥 자를 때부터 꼬순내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니 쟤는 왜 맨날 만드는 것마다 성공이래? 라고 하시겠지만 네, 여러분 망친 건 영상에 없습니다. 맛난 것만 공유해도 모자란 시간 맛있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새해부터 비주얼 정말 대박이죠. 이게 방구석 베이커의 저력입니다. 아몬드 케이크는 칼로리 식당, 생크림 파운드는 자도르님 레시피를 따라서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아빠도, 아빠, 아빠도 고맙습니다. 제대로 해봐. 이쁘게 해봐. 이렇게 해봐.
고맙습니다.
네, 네.
제 손에 굳은 살을 잔뜩 남긴 새벽 청소 알바. 이 아르바이트를 이천이십육 년을 이 주 앞두고 계약 연장 불가 전화를 받았었어요. 제가 계약되어 있던 업체랑 여기 장소가 계약 연장을 더 이상 안 하게 돼서 더 일을 못하게 됐다는 거였는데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천이십육 년 최저시급 올랐다고 전화 온 건 줄 알고 좋았는데 이런 비극적인 소식일 줄이야. 아니 청소 알바도 계속하기 어려운 현실이라니 하면서 아 요즘 경기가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아 더 나이 들기 전에 내 거를 꼭 하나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더 들더라고요. 그래서 몇 주간 앞으로의 월세를 걱정하면서 조금 우울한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도 남은 이 주간도 유종의 미를 그래도 거두자 해서 열알바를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른 지점 근무를 할 수 있게 돼서 저희 집과 훨씬 더 가까운 지점에, 그리고 알바인데 이번엔 사 대 보험 혜택을 받으면서 오히려 좋아 느낌으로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